네. 네, 이제 라스트 페이지. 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 이십구일이 맞나요? 네, 오월 이십구일 프라이데이입니다. 여기는 유엔 특별시 서울, 네, 신내 이동 동사무소인데, 신내 이동 동사무소 다들 좀 퇴근해서 좀 저 혼자 있네요. 저 혼자랑 수습사원이랑 인턴이랑 좀 둘이 있어요. 완전히 칼퇴근이죠. 이건 완전히 저 행정법을 어떻게 됐는지 근무 중에도 여섯 시 되면 그냥 칼퇴근해버립니다. 원래 민원법에 의하면은 민원을 접수했으면은 민원 접수한 민원은 다 처리를 하고서 퇴근하는 것이 원칙인데, 그 대법원에까지 나왔는데 민원을 접수하다가도 여섯 시 되면 땡 하면은 그냥 퇴근해버립니다. 오히려 그러고 쫓아냅니다. 무슨 뭐, 무슨 가게에서도 빨리 퇴근 시간 지났으니까 빨리 나가라. 아니 여기에 좀 할 일 없어서 무슨 뭐 그거라도 왔습니까? 민원 발생을 시킨 그 자체 근본 원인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예? 이 근본 원인을 민원을 발생시킨다는 게 자기네들은 무능하고 완전 주민들의 불편에 전혀 관심들이 없었기 때문에 주민들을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놓고 주민이 그만해놓고 그래서 오라 가라 오라 그러니까 지금 또 금요일이니까 또 월요일날 오라는 겁니다. 월요일날 오면 월요일날 처리돼갖고 뭐 무슨 날 해답을 하고 민원 처리 과정을 뭐 민원 공문을 해. 공문도 이 전자정부가 나서 공문서 전혀 못합니다. 공문서 못하고 무조건 전산으로만 처리합니다. 전산으로만 처리하고 제가 이제 원래 음성이 좀 트냐니까 인사도 안 해요. 인사도. 그러고 오셨으니까 옛날에는 앉으면은 먼저 민원은 차 한 잔부터 뭐 냉수 한 잔이라도 없으면 아래수라도 그냥 물 한 잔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아 내가 뭐 여기 뭐 나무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방역기간 아닙니까? 방역기간. 방역기간인데 좀 출입자 명단들 좀, 좀 파출소고 지구대고 어디고 좀 출입자 명단, 외부인 출입자 명단 사인까지 주민등록번호까지, 예, 그러고 또 지문까지 찍고 뭐 그러고 다녔는데 여기는 외부자 명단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이 외부자는 출입자 명단도 방명록을 안 만든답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예. 여기가 지금 저 서울에서 등촌구 다음으로 저 국민기초 수급자가 제일 많은 신내 이동이 육백육십육 번지. 그런데 여기서 지금 확진자 하나가 발생되면은 이 중랑구 전체, 여기가 지금 종로구가 정, 정치 일 번지가 아니고 바로 여기 지금 신내동 여기가 지금 정치 일 번지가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라고. 여기서 확진자 하나가 발생하면은 서울 전역에 지금 확진자였던 정도가 아니고 서울 전역에 비상 걸렸는데 지금 마음대로 만성이 돼갖고 마스크들을 들은 지금 저 편의상 자기네들은 무슨 죄 지었으면은 얼굴 가리려고 쓰는 마스크지 방역 때문에 쓰는 마스크가 아닙니다.
보십시오. 자기 얼굴 나타날까봐 얼굴 가리려고 좀 마스크들을 쓰죠, 공무원들이. 자기네들 진짜 방역에 철저한다면은 들어오는 입구부터, 예? 입구에 딱 놓으면서 채증을 하고, 어제 보셨죠? 채증하고 하면서 출입자 명단을 줘야 되는데 방역력이 없습니다. 이게 뭔 쇼, 이게 정치쇼 아닌가 진짜? 채증은 하나도 없고, 그리고 주민센터는 여기서 말하는 주민센터는 원래 저 정식 공무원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주민들 복지를 어느 날 이천삼 년도에 인터넷 정부가 생기면서 주민센터, 주민센터를 제가 특허를 등록한 것이 김영삼 대통령 때 주민센터를, 예, 주민회를 만든 거죠. 그런데 이제 말 그대로 김일성 그 수석이 사망하는 바람에 뭐가 이렇게 전부 다 가로챘는데, 아, 어쨌든 네, 드라스웨이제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 자, 제가 여기 좀 다녀갔다는 거 인증만 합니다. 네. 업무에 참고하시고, 네. 여기 신내 이동 동사무소 다녀갔다는 것을 제가 인증하기 위해서, 왜 민원을 처리해주지도 않고 공문서를 갖다가 주급해주지도 않고, 행정이라는 건 원래 오고 가, 공문서가 오고 가야 되는데 해주지도 않고 접수증을 해주지도 않고 민원 회신을 해주지도 않고 접수도 않고 하니까 제가 접수, 민원인 스스로 이렇게 말 그대로 인정할 수밖에 없죠. 정당한 행위 때문에 동장은 폭언, 폭행 시 경찰이 출동합니다. 아주 잘해놨죠? 폭언, 폭행 시 경찰이 출동합니다. 폭언, 폭행이 나오는, 폭언이 나오는 그 원인이 뭡니까? 창피한 줄을 알아야지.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아니, 관공서에서 폭언이 나오고 폭행이 왜 나옵니까? 도대체. 이거 간접적인 공갈이 간접적인 집단에서 조직들 완전 조폭들 아닙니까? 이거? 자기는 일대 수십 명에서, 수십 명에서 한 명을 담당 못해갖고서 일일이를 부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이거 완전히 공산당의 그러니까 소련 케이지비는 어? 크레믈린의 케이지비보다 더합니다. 이거는. 뭐 소련의 뭐 모스크바 크레믈린 뭐 케이지비 봤냐고요? 봤죠, 나는. 본 정도가 아니죠. 그 사람들 다 참여하고 경제적으로 소련이 붕괴되니까 경제 난민들이 돼갖고 너도 나도 참여를 하고 우리는 공산당이 싫어요. 국제적십자 인터넷 자원봉사자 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좋고 이렇게 쾌적한 환경에서 머리들에 들은 것은 진짜 어? 저기 막 지방 사람들 사투리하는 말로 에스에스밖에 들어간 게, 게 없어요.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예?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어제 그 저 중랑구청 보셨죠? 중랑구청 그렇게 쾌적하고 일 층에도 하나, 일 층에도 꽃밭, 이 층에도 꽃밭, 공원, 삼 층에도 꽃밭, 공원, 옥상에도 공원 꽃밭, 봉화산에 분수, 그 봉화산 멀쩡한 봉화산 우리 아버지 성전에 갔다가 봉화산에도 멀쩡한 산다가 거기다 또 공원 만들어서 할매 무당들 그냥 붙들어 아주 그냥 그, 그렇게 좋은 환경, 좋은 수단하면서 신선 노름들 하고 있어요. 여기도 좀 딱 칼퇴근하고 지금 인턴 지금 수습사원 하나 놔두고 좀 다 퇴근했습니다. 세상에. 수습사원이래요. 수습사원 인턴 직원 하나 넣고 누구 보호하는 사람도 없이 원래 이렇게 투캅스라고 두 명씩 근무해야 되는 건데 당직도 두 명을 해야 되는데 수습사원 하나 놓고 다들 도망갔습니다. 도망을 안 하죠. 이렇게 무책임할 수 있습니까? 내가 나간 다음에 말 그대로 민원인들 다 나가고는 문을 걸고 그러고선 퇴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쁜 말로 내가 나쁜 마음으로 뭐 여기서 저 주민들 여기 전부 개인정보를 다루는데 내가 나쁜 사람이면 어떡합니까? 테러 방지 차원에서도 민원을 다 그 문을 걸고 그러고서는 인사하고 그러고 가야 될 텐데 동장에 제일 먼저 퇴근했어요. 이 박홍근인지 완장만 차면 다야? 제가 이제야 이제 그 숨바꼭질 하다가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제. 예. 제가 이제 그 숨바꼭질을 하면은 요번에 삼월절에 알았습니다. 성결카드 할 때. 완장만 차면 이렇게 트위터 들어갔더니 어? 완장만 차면 다야 하는 다 완장만 타면 다야? 뭐야 누가 이렇게 유치하게 이렇게 그럼 옛날부터 드라마에나 나오는 그런 무슨 하여튼 박홍근이 바로 바로 너 중랑구청 국회의원이었더라고요. 전라도 고흥 출신. 세상에. 서울에서 왜 전라도 사람들이 세 번이나 삼선 국회의원을 합니까? 거기다가 그래서 인제 알아서 이제 자기가 에스에이치공사의 사장, 에스에이치공사 주인이라고 하니까 에스에이치공사 아주 잘 됐어요. 박홍근 이제 준장이니까 에스에이치공사 너랑 나랑 한번 붙어보자. 어. 내 때문에 성선하다가 박홍근이 너 나랑 한번 붙어보자. 붙어볼 필요도 없고 너는 이제 끝났어. 국제사법재판소로 내가 끌고 갈 거야. 어제 여기 유엔제 불가침 취해법권이고 올림픽청인데 여기를 갖다가 네가 저 도피성인데 여기 전시상황이 되면 무식한 놈이에요. 전시상황이 되면은 주한 외국인 백이십만 명이 도피하는 도피처란 말이야. 여기를 도피처로 갖다 네가 에스에이치공사 본사 이전을 해갖고 여기다가 좀 에스에이치공사가 땅이야. 그러니까 무식하면은 용감하다고. 아, 내일은 자꾸 또 내가 나이가 있대, 나이가 자꾸 흥분하니까 또 열이 올라오니까 말 실수할까봐 끝나겠습니다. 말이 많으면 공산당이죠. 네. 네.
It's been it. 네, 죄송합니다. 아, 얼분이 내가 표정 관리가 안 되네요. 표정 관리가 안, 사람을 내가 너 여섯 시에 막 부랴부랴 내가 너무 힘든 거 막 뛰어왔는데 얼마나 이제 양심한지 위선을 떠는지. 나는 약속을 지키려고 지금 컴퓨터 하다 말고 생방송 하다 말고 뛰어왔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지금 시내 생방송 하다 말고 지금 시스템 다 걸쳐 뛰어왔는데 자료를 다 민원처리가 준비해놨다가 받아가면 될 줄 알았는데 다 퇴근하고 참 금시초문인데요. 무슨 소리입니까? 그리고 좀 퇴근했으니까 월요일 날 오십시오. 내일 오십시오. 내일 오든 또 어떤 사람은 또 내일 오래요. 내일 토요일인데. 그 또 내일 올 뻔했죠. 왜? 원래 토요일 날은 오전까지 근무하니까. 근데 옆에 있다가 또 월요일 날 오십시오 하니까 또 거두는. 또 왜? 그러니까 월요일 날 오라는 사람도 있고 내일 오라는 사람이 있고 <laughs> 전화하라는 사람이 있고 뭐 그냥 누구 말을 듣습니까? 그래서 당사자주의를 우리가 도입해야 됩니다. 당사자주의. 당사자주의, 당사자주의 원칙에 의해서 박홍근이 너 나랑 당사자 원칙에 의해서 너와 나 일 대일로 하자고. 아, 유치하고 치사해서 내가 너 같은 인간이랑 나 상대해야 되냐? 퇴근하실 거죠? 몇 분 남았어요? 일어나면 나도 동시에 끌게요. 아, 지금 여기 인턴 직원, 인턴 직원이, 인턴 수습 직원이 남자 직원들 얼마나 성실한지 여기서 이거를 이 서식에 벌, 이게 완전 정부 별지 서식에 없답니다. 서식에도 없는 걸 지금 민원들도 접수를 해갖고 지금 정리를 하고 있네요. 아직 때묻지가 않은 거죠. 예, 인턴이고 수습사원이니까 아직까지 이 더럽고 추악한 이 조폭들, 이 공무원들, 이유는 전제정부에 대해서 묻지 않았기 때문에 순수한 그런 공무원들의 사명감을 갖고 지금 제 민원을 접수해 준답니다. 접수해서 좀 정리해 주는 그런 컴퓨터 좀 프린터를 해주면은 그래서 내가 접수증 대신 받아가겠죠. 어쨌든 첫째, 방역기능을 캐느냐고 하면 행정명령을 내는 김세균 누구죠? 김세균이게 정세균인지 행정명령? 행정명령은 나만 내릴 수 있어. 대한민국에서 행정명령을 지금 뭐 대통령은 비상계엄령 내리지만 행정명령은 관통령에 나만 내릴 수 있는데 전시상황에 행정명령이라고 해놓고 행정명령이 이 모양 이 꼴이야. 예? 행정명령이라고 지금 방문자들 좀 출입자들 외국인들 방문자들 방명록도 안 만들고 이게 행정명령의 이 꼴이냐고. 예? 그리고 행정명 전시상황에는 전시상황에는 사재기도 절대 금하게 돼. 사재기라든가 행자라든가 진짜라든가 계약관계라든가 뭐 전부 금하게 돼 있는데 왜 사방에 이렇게 공사를 하느냐. 예? 미세먼지는 어디? 반기문이는 오조 원 어디 갔어 도대체? 미세먼지 대책 세운다는 반기문이 오조 원은 어디로 날아갔냐고. 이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로 탐명하고 미세먼지 대책 세워져 연구비 오조 원은 어디로 날아갔어요?
이게 반기문이 유엔에 십 년 동안 했는데 어디 아주, 아주 진짜 창피해서 내가 국제망신해서 말 못하는데 반기문 때문에 그냥 국제 얼굴 못 들고 다녀. 그 사람이 유엔에 있는 동안 이렇게 장황하되고 북한 핵 개발하고 막 하고 아, 그래도 옛날부터 노인 건드리지 말라겠죠. 예. 늘 어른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시체 건들고 송장, 성장 건들고 살인했다는 살인 누명 쓴다. 예. 그러니까 노인들 건드리면은, 예? 시체 치우고 송진, 송창 치우고 시체 치우고 살인했다는 누명 쓴다는 그 말을 항상 명심하면서 내가 그건 안 건드립니다. 만약에 나이가 좀 십 년만 좀 됐다면은 내가 진짜 달려가서 너 멱살 들고 다 가만 안 둬, 너 반기문이 너. 예? 내 변호. 예? 남의 개인정보를 봐갖고서 너 외무부 장관을 하면서 동시에 내가 유엔 사무총장을 나가? 여기 지금 씨씨티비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지금 대한민국, 네, 저 드라스부이째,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게 무슨 원맨쇼로 하냐, 뭐 하냐 하겠지만요. 제가 좀 속이 나서 불이 터져갖고, 속에 불이 나고 나가서 방송하다 말고 뛰어왔는데 좀, 완전 이거 보세요. 감금입니다, 감금. 예. 이렇게, 이렇게 철물, 이게 얼마나 하는 거야? 이게 크레믈린이 아니면 뭡니까? 완전 철의 장막이죠. 완전 감금이에요, 이건. 여기 갇혀있으면 핸드폰 없으면은, 핸드폰 없으면 갇혀있는 겁니다. 예? 일일이 신고할 수도 없고, 왜? 다 그만하고, 이게 도대체 이게 민원인들을 위한 게, 이게 열린, 이게 열린 정부 좀 해놓고, 이게 뭐 문민정부를 갖다 이렇게 싹 걸어갖고, 예? 여기서 좀 뭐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그래야지 누가 문 열어주겠죠. 예?
저쪽, 저쪽으로 나가시면 돼요.
예, 예. 아니, 인턴, 만약, 인턴이, 물론 여기 있는 건 내가 말해서 알아요. 인턴이, 인턴이 만약에, 응? 만약 몰랐다든가, 실수를 했다거나, 예? 그런 경우는 말씀드립니다. 항상 저는 예방 아닙니까? 범죄 예방, 테러 방지, 범죄 예방, 방역 예방, 염병, 역병 예방. 그래서 말씀드린 건데, 이게 환경이 이렇게 하면은, 문 닫으면은, 예? 위에 가면 경찰서보다 더 무섭습니다. 우 몰려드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오늘 오고 안 올 겁니다. 그래서 안 오기 때문에 내가 갑니다. 이제 여기 씨씨티비가 있기 때문에 저 씨씨티비에 제 얼굴이 다 찍혔어요. 제 얼굴 다 찍혔고, 이제 다 이제 다음번에 오면은 이제 우 몰려들 겁니다. 우 몰려들어갖고 무슨 소리 하나 이제 또 할 겁니다. 이 공산당 빨갱이들 드니까 여기가 지금 정치 일 번지예요. 저. 예. 저 씨씨티비를 왜 찍습니까? 예? 중국에다가 씨씨티비 중국에다 왜 보냅니까? 그러면서 자기네들 얼굴은 찍지 말라고 하면 마스크 쓰고 있으면서 아 우리 뭐 저 초상권이 있느냐 어쩌냐 합니다.
어쨌든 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 방역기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예, 국제계엄령에 떨어져서 국제 비상상태인데 외부인들 제일 먼저 모범을 보여야 할 이 관공서에서 공공기관에서 예, 외부인 출입자 명단을 조회하는 방명록을 갖추고 있지 않다는 것을 고발합니다. 둘째는 주민등록입니다. 주민등록은 원래 그, 그 나라의 자국민을 해서 제일 큰 지역인데 주권자로서 유권자로서 유명할 하는데 주민등록을 에스에이치공사가 인정을 해주면은 주민등록을 전입을 시켜주고 에스에이치공사가 용역을 준 관리팀에서 안 해주면은 전입을 안 해준답니다. 땅 주인이고 집주인이고 원주인이고 이 나라 사대째이고 건국유공자이고 국가유공자이고 그랬는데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그, 그리고 그 용역들은 우리한테 또 한 달에 한 번씩 임대료 관리비를 꼬박꼬박 받습니다. 소련에도 러시아에도 이렇게 레닌도 이렇게 안 했습니다. 아, 내 표정 관리가 안 된다. 이 안에 덥습니다. 덥고 열나고 그러고 또 네, 해야 되는데 일을 오늘 이제 시간 하나 오늘 주말인데 일은 다 망쳤습니다. 생방송 망치고 다 하고 여기 와서 좀 민원 처리도 못하고 항상 이 꼴입니다. 이렇게 몇 년입니다. 몇 년. 예? 이게 다 박홍근이 그 인간 때문에, 박홍근이라는 인간 때문에 알았으니까 하느님께서 아 그러면 인도주의, 인도주의 진짜 인도주의보다 내가 진짜 예? 사람을 인도해야지. 자, 오늘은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 Friday. 자, 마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다시, My name is Sarah. My name is Sarah. 자, 다시, 자, 어? 네. 이제는 진짜 국제적십자, 네. International World Red Cross, 유엔 Top City 서울, 유엔 Top City 서울, Mountain 봉화, Mountain 봉화, Mountain 봉화, It's been it's Mountain 봉화. This is Korea, 신내, 어, 어, International World Red Korea Guest Number One, Korea Guest Number One, Korea Gate Number One. 종로구에서 예, 제이 청와대 President. 네, 저 씨씨티비가 지금 뭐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나중에 다 알게 됩니다. 자, 나도 인증하는 겁니다.
아, 다 됐어요?